아무에게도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았는데 정말 하룻밤 사이에 내 모든 은행 계좌에 잔고가 0원이 되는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남의 이야기가 아니더라고요. 이 사실을 몰라서 정말 평생 모은 돈을 잃는 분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오늘 이 소리 없는 약탈로부터 우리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법을 알려주실 금융보안 전문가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이런 끔찍한 일이 정말 가능한 겁니까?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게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제 범죄자들은요, 비밀번호를 훔치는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비대면 계좌 개설하고 오픈뱅킹이라는 이 제도의 허점을 이용해서 아예 새로운 뒷문을 만들어서 돈을 빼갑니다.
뒷문이요?
네. 하지만 너무 걱정 마십시오. 오늘 제가 이 범죄의 원리를 딱 설명해 드리고 단 10분만 투자하시면 내 돈을 원천적으로 지킬 수 있는 두 가지 방패를 또박또박 알려드릴 겁니다. 들으시고 꼭 그대로 따라하셔야 합니다.
네, 정말 꼭 알아야 할 정보네요. 선생님, 그럼 먼저 이 신종 사기 수법이 정확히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부터 좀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실제 피해 사례를 보면서 말씀드리는 게 가장 와닿을 것 같습니다. 60대 자영업을 하시는 분, 뭐 A씨라고 할게요. 이분의 이야기인데요.
철제 사례군요.
네, 저녁에 문자를 하나 받으셨대요. 뭐 택배 주소지가 불명확하다, 뭐 이런 요즘 흔한 문자 있잖아요.
저도 몇 번 받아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무심코 링크를 눌렀는데 뭐 별다른 창이 뜨거나 하지 않더래요. 그래서 에이, 스팸인가 보다 하고 그냥 주무셨다고 합니다. 사실은 이 비극이 바로 이 순간 시작된 겁니다.
잠깐만요. 그럼 그 링크를 누른 것 말고는 정말 아무것도 한 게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뭐 앱을 설치했다거나 개인정보를 입력한 것도 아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링크 안에 눈에 보이지 않는 악성 코드가 숨어 있었던 거죠. A씨가 링크를 누르는 그 순간 스마트폰에 설치가 된 거고요. 그리고 A씨가 잠든 새벽 시간에 해커가 이 코드를 통해서 A씨 스마트폰을 이제 자기처럼 원격으로 조종하기 시작한 겁니다.
와, 상상만 해도 정말 소름이 돋네요. 그럼 제 폰 안에 있는 모든 정보를 그냥 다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범인의 첫 번째 목표는 신분증 사진이었어요. 갤러리 앱을 막 뒤져서 예전에 A씨가 뭐 신분 확인용으로 찍어뒀던 주민등록증 사진 파일을 찾아낸 거죠.
아,
이걸로 첫 번째 뒷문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바로 A씨 명의로 알뜰폰을 비대면으로 개통하는 겁니다.
그렇구나. 본인 인증을 위한 전화나 문자를 가로채려고요.
정확합니다. 이제 A씨에게 가야 할 모든 인증 문자는 범인이 만든 그 알뜰폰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이걸 이용해서 두 번째 뒷문을 만듭니다. 인터넷 은행 앱을 설치해서 A씨 명의의 새로운 입출금 계좌, 그러니까 유령 통장을 개설한 거예요.
세상에.
네. A씨는 존재조차 모르지만 완벽하게 A씨 명의인 통장이 딱 생긴 겁니다. 돈을 빼돌릴 범죄의 아지트가 만들어진 셈이죠.
와, 저도 방금 제 폰 갤러리 한번 생각해봤는데 예전에 찍어둔 신분증 사진이 그대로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정말 남의 일이 아니네요. 당장 지워야겠습니다. 자, 그럼 범죄자 손에 유령 통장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되나요?
바로 이 다음 단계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비밀번호 없이 돈을 빼가는 핵심 기술이 등장하는 부분입니다. 범인은 이 유령 통장 앱에서 오픈뱅킹이라는 기능을 씁니다.
오픈뱅킹이요?
네. 그리고 이 기능으로 A씨가 원래 쓰던 주거래 은행들, 뭐 농협, 국민, 신한은행 계좌를 전부 이 유령 계좌에 연결을 시켜버립니다.
다른 은행 앱에 로그인할 필요도 없이요? 비밀번호도 안 치고요?
네. 그게 바로 오픈뱅킹의 무서운 점입니다. 일단 하나의 계좌만 뚫리면 그 계좌를 통해서 다른 금융사에 있는 내 계좌들을 간단한 추가 인증만으로 다 끌어올 수가 있거든요. 범인이 이미 알뜰폰으로 인증을 다 장악했으니까 이건 뭐 식은 죽 먹기죠.
아,
그렇게 모든 계좌를 연결한 다음에 앱에 있는 가져오기 버튼을 딱 누릅니다. 그러자 각 은행에 흩어져 있던 A씨의 전 재산 총 1억 5천만 원이 순식간에 이 유령 통장으로 전부 빨려 들어온 겁니다.
하.
그리고 범인은 그 돈을 즉시 해외로 빼돌렸고요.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난 A씨는 평생 모은 돈이 0원이 된 계좌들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단 한 번도 은행 비밀번호를 유출한 적이 없는데도 말이죠.
와. 이건 정말 뭐랄까 완전히 새로운 판의 범죄네요. 저희가 지금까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비밀번호 잘 관리해라, 이상한 링크 누르지 마라, 이런 보안 수칙들이 이 새로운 공격 방식 앞에서는 그냥 반쪽짜리 방어막에 불과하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는 보안에 대한 생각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범죄자들이 이용하는 그 두 개의 핵심 도구, 그러니까 비대면 계좌 개설이라는 통로하고 오픈뱅킹이라는 자금 청소기의 원리를 이해하고 이 두 가지 자체를 무력화시켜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그 두 가지 도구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보죠. 먼저 비대면 계좌 개설의 허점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편리하자고 만든 건데 어떻게 범죄의 통로가 되는 거죠?
예전에는 통장을 만들려면 무조건 신분증 들고 은행 창구에 가야 했잖아요.
네, 그랬죠.
직원이 얼굴이랑 신분증 사진 대조하면서 본인 확인을 했고요. 하지만 지금은 스마트폰 앱에서 신분증 촬영하고 기존 계좌로 이관 받아서 인증번호 입력하는 식으로 본인 확인을 대체합니다.
범죄자들은 바로 이 점을 파고든 겁니다.
아,
해킹한 신분증 사진 이용하고 인증 문자는 자기들이 만든 알뜰폰으로 받으니까 피해자는 전혀 눈치챌 수 없는 사이에 피해자 명의 계좌가 그냥 뚝딱 만들어지는 거죠.
편리함의 대가치고는 너무 위험한 허점이네요, 정말. 그럼 두 번째 도구 오픈뱅킹은 어떻습니까? 이것도 원래는 앱 하나로 모든 은행 일을 처리하게 해주는 아주 혁신적인 서비스로 알고 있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원래 취지는 아주 훌륭하죠. 하지만 이 서비스의 핵심 기능이 내 명의의 모든 계좌를 한 곳으로 모아서 관리한다는 건데 범죄자들은 이 개념을 완전히 역이용하는 겁니다.
역이용이요?
네. 피해자 명의의 모든 계좌를 우리가 만든 유령 계좌로 모아서 턴다는 식으로요. 아까 사례에서 가져오기 버튼 하나로 전 재산이 옮겨지는 걸 보셨죠.
네, 정말 순식간이더라고요.
이게 바로 오픈뱅킹이 범죄자에게는 강력한 자금 진공청소기가 되는 이유입니다. 각 은행 보안 시스템을 일일이 뚫을 필요가 없어요. 오픈뱅킹이라는 합법적인 통로로 돈을 그냥 싹 빨아들이는 겁니다.
아, 이제 정리가 되네요. 첫째, 비대면 계좌 개설로 내 이름에 유령 아지트를 만들고, 둘째, 오픈뱅킹이라는 만능 청소기로 내 모든 재산을 그 아지트로 옮긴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서 정말 끔찍한 시너지를 내는 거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방어 전략도 명확해집니다. 비밀번호 지키는 건 이제 기본이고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도 모르는 새에 유령 통장이 만들어지는 것하고 내 진짜 계좌가 유령 통장에 연결되는 것 자체를 원천적으로 차단해야 합니다.
네, 드디어 해결책으로 넘어왔습니다. 듣고만 있기에는 너무 불안했는데 다행히 명확한 해결책이 있군요. 그럼 이 범죄의 첫 단추, 유령 통장 개설부터 막는 방법, 첫 번째 방어막은 무엇인가요?
첫 번째 방어막은 바로 금융거래 안심차단 서비스입니다.
금융거래 안심차단 서비스요?
네. 이름이 조금 딱딱하게 들릴 수 있는데 원리는 아주 간단하고 강력합니다. 모든 금융회사에다가 나는 앞으로 온라인이나 스마트폰 같은 비대면 방식으로는 절대 계좌 개설이나 대출을 받지 않겠습니다. 만약 내가 계좌를 만들고 싶으면 반드시 신분증 들고 직접 은행 창구에 방문해서 신청하겠습니다. 라고 미리 선언해두는 제도예요.
잠깐만요. 무조건 은행에 직접 가야 한다고요? 아니, 요즘 같은 세상에 앱으로 몇 분이면 만들던 계좌를 꼭 직접 가야만 만들 수 있게 바꾼다는 게 솔직히 좀 불편하게 들리는데요. 그 편리함을 포기할 만한 가치가 확신이 있는 건가요?
아주 현실적이고 좋은 질문입니다. 네, 분명히 약간의 불편함은 감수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뭘 얻는지를 생각해보면 그 가치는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이 서비스를 신청하는 순간 아까 A씨 사례에서 범죄자가 저질렀던 첫 번째 단계, 그러니까 유령 통장 개설 자체가 원천적으로 불가능해집니다.
아예 안 되는 거군요.
네, 범인이 내 신분증 사진과 개인정보를 전부 다 훔쳤다고 해도 온라인으로는 절대 내 명의의 계좌를 만들 수 없는 철벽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관점이 확 달라지네요. 사실 계좌를 뭐 매일 만드는 건 아니니까요. 한 번의 불편함으로 평생의 불안을 막을 수 있다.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일종의 보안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평소에는 스위치를 내려서 비대면 거래를 막아두었다가 정말로 비대면 계좌 개설이 필요할 때만 잠시 은행에 방문해서 이 서비스를 해제하고 볼일 본 뒤에 다시 잠그면 됩니다.
아, 껐다 켰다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럼요. 신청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신분증만 가지고 거래하시는 아무 은행이나 증권사, 저축은행 중 한 곳만 방문하세요. 가서 금융거래 안심차단 서비스 신청하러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그 즉시 모든 금융권에 동시에 적용됩니다.
한 곳만 가도 전부 다요? 그건 정말 편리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방패는 은행에 직접 방문해서 비대면 계좌 개설 기능을 꺼버린다. 아주 강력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한 두 번째 방어막은 무엇인지도 짚어주시죠.
두 번째 방어막은 범죄의 두 번째 단계, 바로 계좌 연결을 차단하는 겁니다. 즉, 오픈뱅킹 가입을 제한해서 내 계좌가 다른 곳에 등록되지 않도록 자물쇠를 채우는 방법입니다. 만에 하나, 정말 만에 하나, 어떤 방법으로든 범죄자가 유령 통장을 만들었다고 가정하더라도요. 내 진짜 계좌들을 그곳에 연결할 수가 없으니 돈을 빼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아하, 첫 번째 방어막이 범죄자가 우리 집에 들어올 새로운 문을 못 만들게 하는 거라면 두 번째는 혹시 문이 뚫리더라도 집안의 금고를 못 열게 하는 이중잠금 장치군요.
네, 정확합니다.
이건 어디서 어떻게 신청할 수 있습니까?
이건 은행에 가실 필요 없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가능합니다. 금융결제원에서 운영하는 어카운트 인포라는 앱이나 웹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어카운트 인포요?
네, 이름이 영어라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포털 사이트에서 한글로 어카운트 인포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앱 설치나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시다면 주변에 잘 아는 자녀분이나 지인께 부탁해서 함께 진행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좋습니다.
네, 그 앱에 들어가서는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하나요?
접속하시면 내계좌한눈에라는 메뉴가 보일 겁니다. 거기서 오픈뱅킹 항목을 선택해 보세요.
그러면 현재 내 계좌들이 어떤 다른 앱에 연결되어 있는지 목록이 쭉 나옵니다.
아, 내가 어디에 연결했는지 다 볼 수 있군요.
네, 우선 이 목록을 꼼꼼히 보시고 내가 쓰지 않거나 잘 모르는 앱에 내 계좌가 연결되어 있다면 즉시 해지 버튼을 눌러서 연결을 끊어야 합니다. 이게 일종의 대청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그리고 더 중요한 예방조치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오픈뱅킹 계좌 일괄 차단 기능입니다. 이 서비스를 신청해 두시면 앞으로 그 어떤 앱에서도 내 계좌를 오픈뱅킹으로 신규 등록하는 것이 불가능해집니다.
아예 막아버리는 거군요.
네, 앞서 말씀드린 범죄의 자금 진공청소기의 전원 코드를 아예 뽑아버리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알겠습니다. 어카운트인포 앱에서 불필요한 연결은 해지하고 앞으로의 연결은 차단한다. 이렇게 두 가지 방어막을 모두 설정해두면 오늘 말씀해주신 유형의 사기는 거의 완벽하게 막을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비대면 개설 차단으로 입구를 막고 오픈뱅킹 가입 차단으로 출구를 막는 이 이중 방어 체계를 갖추는 것이 현재로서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대응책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였습니다. 막연했던 불안감이 사라지고 이제 뭘 해야 할지 명확해지는 느낌입니다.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오늘 논의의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오늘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제 금융보안의 개념이 비밀번호 사수에서 거래 방식 통제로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아, 거래 방식의 통제.
네. 그리고 이를 위한 가장 확실한 행동 두 가지는 첫째, 은행에 직접 방문해서 금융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를 신청해 나도 모르는 계좌 개설을 막는 것. 그리고 둘째, 어카운트인포 앱에서 오픈뱅킹 가입 차단을 설정해 내 계좌가 멋대로 연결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만큼은 꼭 기억하고 바로 실행에 옮기시길 바랍니다.
네, 명쾌한 정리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좋은 정보를 주변 지인분들께도 널리 알려주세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논의는 우리에게 개인적인 방어 방법을 알려줬지만 동시에 좀 더 큰 질문을 남기는 것 같습니다. 금융 서비스가 점점 더 편리해지고 모든 것이 연결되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그 편리함의 이면에 시스템 자체를 더 취약하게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우리가 찾은 해결책은 개인의 노력이지만 애초에 이렇게 악용될 소지가 있는 시스템을 설계한 금융기관과 감국당국의 장기적인 책임은 어디까지일까 하는 점 한번쯤 곱씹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